제10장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니박과 도갈마요 야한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띵과 도단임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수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구수의 아들은 스바와 하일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다니며 구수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천용사라. 그가 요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요 앞에 있으로까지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레과 아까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수르로 나아가 니느예와 루오보딜과 갈라와 미 니느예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님과 노하빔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바나는 장자 시동과 헤슬 낳았고 또 여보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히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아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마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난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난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수보님을 지나 라사까지 였더라. 이들은 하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샘은 예배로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샘의 아들은 옐람과아수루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수와 훌과 게델과 마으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예배를 낳았으며. 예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닥과 셀렙과 하살마엣과 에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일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고주하는 것은 메사에서부터 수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샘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